안녕하세요. 요즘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 기아의 픽업트럭 타스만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타스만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개최된 모터쇼에서 최초로 공개되었는데요. 참석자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아차의 기술력이야 정평이 나 있어서 걱정할 건 아니지만 과연 디자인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가장 궁금한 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타스만은 기아에서 최초로 출시한 정통 픽업트럭인데요. 과연 기아의 패밀리룩과 어울리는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들긴 했습니다. 이번 모터쇼에서 타스만은 모든 걱정을 떨쳐버리듯 패밀리룩의 자태를 뽐냈는데요. 전면 라이트에서 이 차량이 기아에서 생산된 차량이라는 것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패밀리룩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실현했습니다. 실내 또한 기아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친숙한 디자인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고급스러운 실내 장식과 디스플레이, 기다린 만큼의 디자인적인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이 점 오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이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은 sand, mud, snow 등 지형에 맞는 터레인 모드와 오토 터레인 모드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적재 공간은 길이 천오백십이 밀리미터, 너비 천오백칠십이 밀리미터, 높이 오백사십 밀리미터의 적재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최대 칠백 킬로그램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이 열의 동급 최초로 슬라이딩 시트를 적용했고 wide open hinge와 이십구 리터 대용량 트레이를 제공합니다. 색상 외장 색상 여덟 가지, 실내 색상 네 가지로 출시될 예정이며
옵션 사양으로는 ground view monitor, off-road phase 등 오프로드 주행에 유용한 인포테인먼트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팔백 밀리미터 깊이의 물을 시속 칠 킬로미터로 이동할 수 있는 도하 성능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를 탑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서 가계약은 일월 말쯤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삼월부터 출고가 진행될 것으로 현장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타스만은 현재 픽업트럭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렉스턴 칸과 그 자리를 노리는 타스만. 시장의 반응이 궁금해지게 하는 대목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기본 모델이 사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대, 최상위 트림 풀옵션 사양이 육천만 원 초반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타스만은 기아의 첫 정통 픽업트럭으로 기존 픽업의 표준을 넘는 상품성을 제공하며 일과 여가 모두에 적합한 차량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알려진 제원으로는 기아 타스만의 적재 공간은 매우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재 공간 크기, 길이 천오백십이 밀리미터, 너비 천오백칠십이 밀리미터, 휠 하우스 천백팔십육 밀리미터, 높이 오백사십 밀리미터, 적재 용량 및 능력 약 천백칠십삼 리터 브이디에이 기준의 저장 공간, 최대 칠백 킬로그램 적재 가능. 한국 기준 표준 팔레트 천백 밀리미터 곱하기 천백 밀리미터 수납 가능. 최대 적재량 천십칠부터 천백구십오 킬로그램까지, 최대 견인력 삼천오백 킬로그램. 트럭으로 분류되는 차량은 렌트로 등록은 불가하며 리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리스의 경우 이용자 명의 운용 리스로 진행하셔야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운용 리스의 경우는 면세 상품이므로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없고 이용자 명의 운용 리스로 해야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